지금 세팅할 것이 지금 그 uEngine standalone을 지금 사용하는 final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세팅할 수 있도록 이클립스를 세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그 standalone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uengine의 엔진 소스가 필요합니다. 안 그러면 jar 파일로 해도 되는데 우리는 개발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엔진 소스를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 소스는 지금 그 CVS에 지금 sourceforge.net에 올라 있는 CVS 먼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계정이 멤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업로드랑 다운로드 다 가능한 계정인데, 일반적인 유저들은 그 sourceforge.net에 그 anonymous로 접속을 하면은 다운로드는 그냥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uengine의 sourceforge.net에 있는 CVS 정보인데요. anonymous를 접속하려면은 P서버로 접속을 하시고 user를 anonymous로 두면 됩니다. 나머지는 같아요. 비번을 안 넣고. 그래서 일단 세팅을 하고 OK를
Anonymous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?
잠깐만요. pause가 됐나? 네, 까지 됐으면은.